집들이 고! 알이 꽉 차 있습니다.
한국말이 어려워.
자,
<laughs>
집들이.
자, 지난번에 집들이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엉망진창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사회적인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예, 댓글을 안 받습니다.
네, 밖에서 자는 게 낫겠다.
아,
오늘 어떻게 준비가 됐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완벽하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집들이 큐. 자, 들어오시죠.
그냥 건너뛰네요. 가장 문제가 많은 미자의 방.
예,
그때 난리가 났었죠.
난리가 났었죠.
제가 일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자,
따라따라따 <laughs> 가시죠.
따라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거실로?
야, 근데 실내화가 옛날에 우리 학생 주임 선생님이 신던 것 같은 그런 특이하네요.
예. 아, 예, 제가 최근 들어 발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족저근막 슬리퍼 너무 편안합니다.
<laughs>
아치를 딱 잡아주거든요.
야, 정말 신혼집에 꼭 맞는 아이템이네요. <laughs> 족저근막 슬리퍼.
둘이 합쳐서 거의 90세가 되어가기 때문에 족저근막 슬리퍼 필수입니다. 남편의 취향이 전적으로 반영된 거실입니다. 저는 사실 거실은 무조건 베이지톤, 그레이톤 이런 거를 생각해왔는데 이런 듣도 보도 못한 보라색 스트라이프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서 휴대폰 작업을 할 때 이 줄무늬가 울렁울렁 눈앞에서 움직입니다. 휴대폰을 보다가 토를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희 집에서 유일한 금녀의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금녀라면은 여자 출입금지인가요?
너 출입금지라는 얘기죠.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미자네 주막 편집도 하고 또 다른 업무들을 보는 공간인데
네.
와이프가 들어오면 아무런 일을 못합니다. 계속 떠들기 때문에 이곳만 제발 좀 지켜달라.
아, 그 철저하게 유리문까지 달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저희 공간입니다.
<laughs>
남편의 편집 공간. 와,
야,
자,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하면서 야, 엉망진창으로 찍어왔구나.
나.
매일 밤을 새며 고뇌에 빠진.
한숨 소리가 문 밖으로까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들어오지 말라고 하지만 그게 제 한숨 소리입니다.
코 고는 소리가 나 이로 들어오던데. <laughs> 자, 나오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제 금녀의 공간에서 나오시죠.
아, 근데 저 이 쿠션 질문이 많던데 에르메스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저도 참 궁금했거든요.
네. 현대자동차 <laughs> 나오시죠.
<laughs> 고!
안방인데 여기를 공개를 해야 되나? 뭐 없습니다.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야, 근데 정말 이 신혼집 아이템 족저근막 슬리퍼라 신혼집에는 바로 이거죠.
예.
인견 이불.
여러분, 인견 아니면 둘 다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야, 근데 우린 진짜 너무 설정은 안 해놓는다.
그러니까 그대로네.
너무 있는 그대로를 한다, 인견.
거기에 여러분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서 남편이 이걸 갖다 놨거든요. 항상 가운데 선 넘어오지. 자, 조촐하게 한 상 차렸습니다. 제가 직접 담근 간간의 주막에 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자네 주막의 김서방입니다.
예, 직접 제가 미자네 주막에
안녕하세요, 미자네 주막의
미자입니다.
김서방입니다.
와우, 알이 꽉 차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양념게장. 와우. 자, 일단 공복에 한 잔 세려야 되겠죠?
좋습니다.
예. 자, 많이 보던 거네요.
우리가 먹으려고 만들었던 얘기가.
그 얘기죠. 아, 참 맑다 소리.
사랑합니다.
저도요.
아, 일요일 주말 마무리하는 낮에 한 잔 좋네요.
오! 너무 좋죠. 술은 낮술.
뜯어볼까요?
예, 먼저 어르신 먼저 큰 거 고르시죠.
양보를 받은 건 좋은데 어르신은 조금 알이 있네요.
아, 알이 있습니다. 오, 알이 커. 자, 게짠. 자, 이렇게 와. 오.
빨리 먹자.
예, 알겠습니다. 세팅하는데 1시간 걸려서.
맛있다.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
근데 나는 자꾸 쓸데없는 생각이 드는 거야.
맛있어.
게장 먹다가 와다닥 했는데 이가 나가면 대박이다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드니까.
야! 대박 나는 거야, 그건.
근데 봐봐, 이 채널의 주인은 너잖아.
그렇지.
이게 날아가도 강냉이가 날아가도 <laughs> 너가 날아가야지.
근데 나이나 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가 좀 더 약해서 그럴 가능성이 있는 건 <laughs> 오빠야. 어?
산재되나?
산재됩니다. 자, 치료비의 10%. 아, 맛있다, 맛있다, 오빠. 아우, 근데 반찬도 많이, 많이 주네, 여기는. 야, 진짜 무슨 진수성찬 잔치집 같다, 오빠. 육전 하나 쓰립시다.
육전이야?
맛있다. 사랑해. <laughs> 겁나 남처럼 사랑합니다. 아, 어제 먹은 술이 이제야 내려가는군요. Come on.
아니, 부부는 원래 남이야.
어?
무촌이잖아.
아, 그치, 그치.
촌수가 없잖아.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찍으면 넘.
이런 놈아.
저희는 뭐 이렇게 삽니다.
근데 부부는 남이라고 하는데 되게 씩 웃는다?
아니야.
좋아한다, 여보씨.
뭐 나간 것 같은데?
딱 소리 들었지 지금? 나 순간 아싸 이럴 뻔했어.
<laughs>
<laughs> 야, 진짜 여보씨 덕분에 이렇게 또 새 집으로 이사 와가지고 너무 고맙네 진짜. 아직도 얹혀 살고 있습니다. 남편 품에 아빠처럼 꼭. 근데 <laughs> 평생 아빠 해줘요.
불편하네. 난 제일 좋은 점이 여기 와서 너가 너무 좋아하니까 난 그게 좋아.
응. 나 진짜 뛰어다녔잖아. 겁나 이러면서 뛰어다녔어.
그래, 맞아.
좋아가지고.
어쨌든 너가 너무 좋아하니까 좋다, 난.
응. 난 너무 좋아 진짜. 여보씨, 내가 봤는데 이건 여보씨야.
아, 그래, 이걸 먹어야 돼.
여러분, 알이 완전 꽉 차 있거든요.
고맙네.
와, 이거 남편씨 무조건. 난 좋은 건 무조건 남편씨. 좀 좋다.
인생이 뭐 별게 있는 게 아니야.
그니까.
사랑하는 사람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다 떨고.
사랑하세요. 나는 애정 표현 이렇게 들을 때가 제일 좋더라고. 연애 때는 말이야, 오빠가 좀 뭐 부산 사람이기도 하고 약간 무뚝뚝했었잖아.
응. 응.
그래서 그런 표현이 없어가지고 내가 좀 서운했었던 적이 있다, 오빠. 그지?
응.
요즘에는 되게 그래도 오빠 엄청 달달해졌어. 오빠 항상 그러잖아. 오빠 친구나 지인들이 이거 보면 이제 깜짝 놀랄 거라고.
응.
응. 만 180도 바뀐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식후 혈당이 엄청 올라.
응. <laughs> 달아서?
우와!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원래 한 재탕 해먹는 거 아니야?
그렇지.
껍데기는?
밥 한 3번 비벼야 돼. 다들 그러잖아, 오빠.
응.
나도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하면 남자들이 변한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
응. 변했지 너도.
응. 근데 보통은 결혼 전에 진짜 간 쓸개 다 빼줄 것처럼 하다가 결혼하고 나서 되게 무뚝뚝해지는데 오빠는 되게 완전 반대야.
어.
그러니까 연애할 때 오히려 좀 무뚝뚝했고 결혼하고 완전 달달해진 거야.
맞아.
그거 나는 약간 처음 보는 케이스다. 나 항상 결혼 나중에 하게 되면 아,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어떡하지? 그 불안함이 있었는데 되게 뽑기가 잘 되는 것 같아, 오빠.
뽑기?
그 뽑기라 그러잖아. 결혼하고 나서 돌변할 수 있어서.
음. 한잔 할까?
응, 한잔 할까?
나는 뭘 뽑은 것 같아?
똥.
<laughs> 야, 진짜 나이가 46, 40인데 맨날 똥 얘기하고 웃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똥 얘기해 웃냐 둘이 진짜. 똥방구 이런 거 겁나 웃잖아. 아, 땀아. 아우,
뭐 여러분들이 뭐 결혼을 해야 돼요, 결혼하니까 좋은 점 어때요, 이런 글들을 많이 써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셔라.
진짜 많지. 응, 응. 나만 당할 수 없다?
에이, 그런 건 너무 옛날 그런 개그고, 하셔라.
어.
이유는 묻지 마셔라. 아, 근데 진짜 신기해.
응, 응.
밖에 나가서 뭐 밥 먹고 이러면 되게 너가 궁금해.
응. 응.
어이, 먹었나? 뭐 먹었나? 그리고 아, 여기 맛있는데 다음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이런 거.
맞아.
저거 좀 줘봐.
응. 이거? <laughs> 아니 갑자기 초를 불을 붙인다고?
이거 누가 깼냐?
미치겠다 진짜. 진짜 이거 보여드려야 된다. 와, 지금 봤다. 와, 근데 이번에 이사하면서 각종 액자부터 진짜 다 깨졌어.
가구 다 찍히고.
가구 다 긁히고 다 찍히고. 어머, 이건 또 왜 깨졌대 오빠?
나 지금 봤네.
나도 지금 봤어. 아, 예쁘긴 한데 덥지 않아?
<laughs>
<laughs> 더운데.
아, 지금 촬영한다고 에어컨을 잠깐 꺼놨거든요.
어.
소리가 들어와가지고. 덥지?
더워.
내가 살아가는
사랑하는 집에 계신 어머니 생각이 나십니까? 어머니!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밋밋해서. <laughs> 근데 오빠 때도 그런 거 극기훈련 수학여행 있었어?
오빠 때도라고 하지만 너는 항상 그 어떤 뭐 한 세대를 건너뛴 막 그런 느낌으로 자꾸 얘기하는데.
아니!
어차피 같은 세대, 같은 음악을 듣고 자랐고.
아, 잠깐만. 근데 차에서도 오빠가 흥얼흥얼 노래 불러가지고 내가 그거 뭐냐 그러면 나 몰라.
내가 <laughs> 덥다.
사랑.
응?
네.
근데 맥주 한 캔 더 먹어야 돼.
더 먹어, 더 먹어. 제 졸업 전시부터 해가지고 제가 아끼던 그림들도 전에 이사 올 때 다 빵꾸가 막 난 거예요, 구멍이.
너는 아나운서 준비했다는 애가 빵꾸가 뭐냐, 빵꾸가. 짜장면 아니고 뭐야?
자장면.
그치?
응.
빵꾸 아니고 뭐야?
방구?
<laughs> 망구. 그림에 다 방구가 나서.
정말 결혼 잘한 것 같습니다. 방구 씨 한 잔 주세요.
뭘 이걸로?
소맥으로요. 한마디 하고 싶네. 자, 여러분, 맨손입니다. 맨손에다. 오빠 이러다 이번 것도 못 올리는 거 아니야?
아, 이 집게다리는 먹다가 진짜 강냉이 나갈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요거의 조회수야, 오빠.
먹지 말라고 해야지.
어? 간장새우. 진짜 맛있다. 이 괜찮아?
응. <laughs> 갑자기 내가 이 나갔는데 아싸 이렇게 하고 이 나갔는데 조회수도 안 나오고, 야, 네 신랑 이만 날아갔으면 <laughs> 어떡하려고 자꾸 부담 주는 눈빛을 주냐?
나중에 오빠 혹시 약간 풍치가 생기든가 이가 흔들흔들하면 미리 얘기해.
응.
탕후루 준비하게. <laughs>
입 좀 닦아. 하하이! 너 진짜 내가 볼 때는 처음에 이미지는
응.
그냥 이미지가 좀 약간 도회적인 느낌?
그런 얘기 항상 듣지.
와, 살아보니까 완전 자연인, 그냥 막 태어난 김에 사는
그러니까 이게 살다 맞아, 딱.
기안팔사 아니고 미안팔사. 좀 미안한 일들이 많지.
약간 들깨 스타일이야. 오빠 이거에 간장 한번 찍어 먹어봐. 기절이야. 딱 옛날에 우리 보릿고개 때 반찬 없을 때 완전히 그 맹김에다가 간장만 딱 넣었잖아. 진짜 맛있었거든? 김이 뭐지 이거 정체? 뭘로, 파래인가? 뭘로 만든, 바다에서 나는 거 아니야 오빠?
김으로 만든 거지.
아, 김이 따로 있나? 이런 고체 말고? 근데 나 옛날에 집이 좀 어려웠었거든 오빠? 집에 단칸방 살 때 왜 웃냐? 응, 그때는 진짜 응.
아니 잠깐만 좀 조용히 먹고 싶을 때도 있잖아 사람이.
알았어.
<laughs> 계속 얘기하니까. 아 그래, 지하 단칸방 살 때.
응. 그때 나 기억나는 게 마가린 조금에 간장에다가 엄마가 날계란을 비벼줬어. 반찬이 없었고 그거를 너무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 그것만 딱 있었어.
저 죄송한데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
응.
<laughs> 나이 속인 거 아니야?
<laughs> 74세 올시다. 오빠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진짜. 뻥이요.
아 맛있는데?
맛있지, 진짜 맛있지. 아. 와, 응, 당연하지.
뚜껑 나 먹어도 되냐? 아 이건 숙회네.
아, 알이 없습니다. 먹으나만 합니다. 야, 오빠 간장콩은 안 좋아합니다. 내가 혼자 다 먹네.
너 많이 먹으라고 내가 지금 빨던 거 또 빨고 빨던 거 또 빨고.
그래서 개뚜껑 하나 남은 거 드세요? 네.
뚜껑 날아갈라 그래. <laughs> 누가 제일 먼저 이 게를 간장에다 넣어서 먹을 생각을 했을까?
응. 김삼촌 씨?
저희 대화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두 마디 이상 주고받으면 열받고.
자, 여러분, 텅텅 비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거 아시죠? 제 손짓.
뭐?
자, 여러분들 안녕.